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저는 목 감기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도 건강하게 잘 관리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은 심은 대로 거둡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제가 목회를 하고 어, 또 설교를 할 때 조심해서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제가 절제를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한국 교회가 기복주의 신앙 때문에 망가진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샤머니즘과 토테미즘과 같은 이런 것으로, 것이 기독교와 짬뽕이 되면서 한국 교회가 많이 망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복이라고 하는 용어를 될 수 있으면 사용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잘 믿으면 정말로 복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전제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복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전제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복이라고 말하는데 성경이 말하는 진짜 복은 하나님이 우리의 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신앙의 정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산물들이 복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기복주의를 이겨내려면 이걸 가장 큰 신앙의 중심으로 삼으셔야 우리가 기복주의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다른 것 아무것도 안 주어도 하나님만 계신다라면, 우리 주님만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면 그것이 나에게 최고의 복이라고 하는 사실이고, 이걸 말할 줄 아는 사람이 죽음 앞에서도 신앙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오고 시련이 오고 실패가 온다고 할지라도, 내가 병들어 죽을지라도 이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우리의 신앙이 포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신앙을 한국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회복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전제는요, 은혜와 복을 분명하게 구분하셔야 합니다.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구원은, 은혜는 누가 주신 것입니까? 전적인 하나님으로 주신 것이에요. 전적으로 하나님 하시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만세 전부터 당신의 신부로 예정하신 것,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시기 나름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받는 것은 우리 하기 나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실 때 먼저 출애굽을 해서 그 다음에 시내산 앞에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율법을 주실 때 하나님 좋으라고 주셨습니까? 우리 좋으라고 주셨습니까? 우리 좋으라고 주신 거예요. 그걸 지키면 우리가 복이 됩니까? 하나님께 복이 됩니까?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여러분, 이런 전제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과 은혜는 전적으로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건 만세 전부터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신부된 우리를 만세 전부터 예정하시고 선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이고요. 결국 이건 하나님 하시기 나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복은 우리 하기 나름인 것입니다. 미신과 기독교의 차이점을 여러분 아십니까? 어떤 신학자가 아주 명확하게 구분해 놓았어요. 미신은 복받을 짓은 하나도 안 하면서 복 달라고 말하는 것이 미신이고요. 기독교는 복받을 짓을 하면서 복을 달라고 말하는 것이 기독교다라고 구분해 놓았습니다. 아주 잘 해놓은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율법을 지킴으로써 얻는 이 복은요, 타종교의 원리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타종교에서도 다 그래요. 그렇게 이야기해요. 뿌린 대로 거둔다고 말합니다. 인과의 법칙을 말하고 있어요. 이게요, 같이 통한다는 겁니다. 은혜에 관해서는 인과의 법이 통하지 않지만 복에 관해서는 뿌린 대로 심은 대로 거둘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은 가장 핵심적인 단어로 칠 절은 이렇게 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칠 절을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불의를 뿌리고 의를 거둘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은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것은 불의를 뿌리고 의를 거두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것, 그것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하루 종일 시기와 질투와 거짓말과 불순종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달라고 기도한다면 이건 하나님을 업신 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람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 보면 좋은 것을 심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좋은 것을 함께 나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관계이든 물질이든 기도이든 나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나누는 대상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아멘. 말씀을 받는 자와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함께 나누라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부흥사 목사님들이 이 말씀을 이렇게 써먹었습니다. 목회자들에게 잘해야 복을 받는다, 이렇게 설교했는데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나눈다는 것은 어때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누는 것입니다. 콩 한 조각일지라도 양말 한 켤레일지라도, 또 어떤 분은 금일봉을 주셔요. 제가 부교역자를 하면서 성도님들이 저에게 많은 것을 주셨어요. 어떤 분은 옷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금일봉도 주시고, 왜 이렇게 사랑을 주실까요? 왜 이렇게 저에게 물질을 주고 기도를 드리고 식사를 하자고 그렇게 하실까요?
목회자는요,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성도님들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에요. 당신이 나에게 가르치는 행위가 가치가 있습니다. 이걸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르치는 자의 가르침이요, 들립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고 가르치는 일을 할 때요, 그 가르치는 게요, 들리는 거예요. 들리는 사람은 저에게 그렇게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고백이라는 거죠. 가치가 있는 그 가치를 위해서 자기에게 있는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저에게 뭔가를 주시는 분들은 저의 가르침이 들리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왜요? 가르치는 그 가르침을 받는 것에 가치를 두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무언가를 뿌려야 되고 나누는 대상은요, 두 번째는 믿음의 가정들에게 착한 일을 하라고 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여러분, 이 원문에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자꾸만 뿌릴 때 두 가지 사람에게 자꾸만 뿌리려고 해요. 내가 이 사람에게 뿌리면, 내가 이 사람에게 나누어 주면 분명히 이 사람은 나에게 줄 것이다. 돌아오게 돌아오게 하는 게 있을 것이다. 여러분, 그걸 하나님이 잘 아십니다. 그래서 그건 복이 안 되게 만들어 버리셔요. 왠 줄 아십니까? 내가 저 사람을 뿌리고 도와주면 저 사람이 언젠가 나를 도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대상은 여러분이 일 순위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 뿌려요. 뇌물을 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많이 뿌려도 그 사람에게 일 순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복이 되려면 두 가지 사람에게 뿌리셔야 되는데요. 절대로 갚을 수 없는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뿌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갚을 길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갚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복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어려운 사람에게 도우면 그 사람이 언젠가 잘 됐을 때 여러분을 가장 먼저 돕습니다. 왜요? 내 인생에 저 사람이 일 순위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두 번째는요, 그 대상은 멀리 있는 사람에게 뿌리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근데 성경은 말합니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뿌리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나를 너무나 잘 압니다. 이런 관계를 통해서 결국 여러분의 인생길과 여러분의 자녀의 길, 인생길이 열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말씀교회에 오기까지는요, 하나님께서 결국은 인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길을 여기까지 연결해 준 사람은요, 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연결해 주었습니다. 만약 제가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지 않았다면 제 길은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이게 저만의 일일까요? 아닙니다. 이 성경은 참 위대한 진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에게 뿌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갚을 길이 없는 사람에게 뿌리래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복음을 가르치는 자에게 뿌리면 우리가 거두든지 아니면 우리가 못 거두면 우리의 자녀들이 거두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이걸요 약속하셨어요. 할렐루야. 이제 묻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 뿌리셨나요? 뿌렸다면 여러분 당대에 복이 있든지 여러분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그걸 거둘 거예요. 그 관계의 복, 여러분의 기도의 복, 말씀의 복을 다 거두게 될 것입니다. 이걸 뿌리지 않았다면, 내가 저 사람에게 도움을 받는 사람에게 뿌렸다면 여러분 하나도 못 거둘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여러분에게 갚아주지 않아요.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뿌리는 씨앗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육체를 위하여 심으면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서 뿌리면 영생의 것을 거둔다라고 오늘 팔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인간적인 생각을 하고 내가 저 사람을 도우면 저 사람이 나를 도울 거다. 이게 어떤 생각이에요? 육체를 위해서 심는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썩어질 것을 거둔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도우면 돌려줄 것 같은 사람이 있고 도저히 돌려줄 것 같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누구를 도울까요? 이렇게 성령님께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당연히 돌려줄 가능성이 없는 사람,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도우라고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을 따라 뿌리면, 심으면 생명을 거둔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제발 그러니까 물어보시고 그렇게 뿌리시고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데나 뿌리지 마시기 바래요. 하나님, 이 순간에 제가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뿌려야 합니까? 여러분, 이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도와요. 근데 내가 정말로 어려울 때 돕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을 보면요, 나에게 이득을 보려고 뿌리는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면 기분이 여러분 나쁩니까? 좋습니까? 나빠요? 좋아요? 당연히 나쁘죠. 왜요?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니까. 그걸 구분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평상시에 자기가 필요할 때, 아쉬울 때만 밥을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자신을 속이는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합니까? 상대방이 필요할 때 내가 돕는 사람이 될 때 복이 된다고 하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우리 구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선을 뿌릴 때, 우리가 무엇인가 물질을 뿌리고 선을 뿌리게 될 때 돌아올 가능성이 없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가장 필요한 사람에게 그걸 뿌렸어요. 그러면 기다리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낙심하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우리 당대가 안 되면, 또 우리 자녀가 안 되면 손주가 반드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 아시죠? 이분이 순교하셨습니다. 그의 아내와 자식들은요, 어떻게 살았겠어요? 힘들게 살았겠죠. 빌어먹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일제시대 때 아버지가 신사참배하다가 그, 어, 옥고에 치르면서 병에서 옥, 옥사를 했어요. 자식들은 빌어먹었겠죠. 힘들게 살았겠죠. 그런 인생이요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그의 손자, 손녀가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우리나라 장로교회 중에 두 번째 큰 교회가 인천 주한 장로교회입니다. 어마어마해요. 저도 가봤는데요. 한 칠, 팔만 명 정도 됩니다. 그 교회 삼 대 목사님이 주기철 목사님의 손자입니다. 주승중 목사님이신데요. 그분이 삼 대 목사님이 되셨어요. 우리나라를 거의 뭐 대표할 정도로, 장로교회를 대표할 정도로 그 큰 교회의 목사님이 손자가 되신 것입니다. 또 신화그룹, 신화그룹의 회장이 바로 주기철 목사님의 손녀딸인 분이 예, 회장님이 되셨어요. 손녀딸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고 계속 뿌리면 우리 당대가 안 되면 우리 손주 때 거두게 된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구원은 하나님 하시기 나름이지만 복은 우리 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좀 이렇게 잘 뿌리는, 가르치는 자와 돌려줄 가능성이 없는 자에게 여러분 잘 뿌리면 언젠가 거두게 되어서 여러분도 알지 못하는 순간에 여러분을 찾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과 은혜는 하나님 하시기 나름이지만 복은 우리 하기 나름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뿌릴 수 있게 하시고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자와 돌려 받을 가능성이 없는 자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뿌리고 나눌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복이 되고 우리 자손들까지 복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힘들지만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다려서 그러한 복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을 지키기 때문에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그 율법을 통해서 또한 그 율법이 우리에게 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모든 자손들까지도 주님 그 말씀 지키며 주일을 거룩히 구분할 수 있는 일주일의 첫날을 하나님께 드리며 말씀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 주일에 주신 말씀을 통해서 또한 생명을 또 지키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